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급 중고차만 판매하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한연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SM7 뉴아트 2.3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이 차는요, 1세대 모델입니다. 2008년도 약간 페이스리프트된 상품이에요. 그런데요, 2.3과 3.5로 나눠주는데요. 이 차는 2.3의 가솔린 모델입니다. 특히나 트림 중에서도 5가지 트림인데요. 최상위 트림이에요.
2.3 프레스티지 CC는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네. 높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이 차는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연식에 비해 우선 키로수랑 가격이 너무 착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이제 판매 금액을 좀 이따 알려드리는데 이제 500만 원대거든요.
네.
근데 사실 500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는 차들이 물론 많겠지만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들은 많지 않잖아요.
그쵸. 네. 키로수도 조금 적고요.
네.
우선 완전 무사고예요.
네.
개인 소유입니다.
네. 보통 이제 E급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랜저급이나 뭐 K7급으로 이제 꼽을 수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중후한 맛은 있지 않나, 이 차가 더.
네. 그쵸.
예.
약간 삼성은요, 내구성이 좋잖아요.
맞습니다. 고장 없는 차로 또 유명한 차입니다.
그쵸?
또 초창기에는 닛산의 VQ 엔진을 장착해가지고 엔진만큼은 전 세계 최고입니다.
네. 그쵸?
네네. 자, 한번 꼼꼼히 볼까요? 이 차의 연식은 2009년 7월식입니다. 키로수는 87,000km 뛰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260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550만 원입니다. 2009년식인데 무광 크롬 휠을 해놨네요.
그쵸.
와, 휠 진짜 멋있다.
근데 이런 데도 스티커 그대로 있어요.
네, 그리고 타이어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돼서 4개 다 90한 5% 이상 새 타이어입니다.
바꾸셨나? 네. 새 거예요?
타이어는 다 새 타이어예요. 4개 다.
블랙바디예요. 약간 블랙바디가 약간 중후한 느낌도 주거든요. 근데 사이사이에 크롬 자체가 되어 있어서 약간 세련된 느낌도 줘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크롬도 굉장히 멋있지만 약간 이 각진 느낌, 좀 단단한 느낌 안 드시나요, 실장님?
그쵸. 단단해 보이면서 약간 무게감 있어 보이는?
무게감 있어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좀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네. 맞아.
예, 썬팅도 아주 짙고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와, 담배 냄새 안 나.
깨끗합니다.
네.
뒤에 타이어도 새 타이어고요.
네.
휠에 흠집 전혀 없습니다. 약간 중후한 맛이 들고 무게감이 있어 보여요.
네. 예, 묵직해 보여요. 근데 기스 자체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고, 또 이런 차들을 타시는 분들은 보통 얌전히 타셔가지고 휠의 흠집도 전혀 없어요.
네. 예, 전혀 없고요. 우선 보시면 진짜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전면 부분도 뭐 돌팀 없이 너무 깨끗한데요.
예, 상당히 되게 깔끔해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본넷도요, 되게 깔끔하고요.
저는 이 라이트 보십시오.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시장님?
큼직큼직하면서도요, 백화 현상이 전혀 없다는 거.
예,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그릴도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시겠네요.
예, 약간 각졌어요. 크롬이 사이사이 되어 있어서 약간 두 줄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의 뭐 크라이슬러 약간 좀 비슷해요. 예, 약간 비슷하고 크롬을 많이 넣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뒷모습은 뭐 실장님 뭐 특별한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요, 저는요, 뒷모습 되게 각져 있으면서 요건 뭐야? 요것도 이렇게 해놓은 거야?
후진등.
아,
개인적으로 요런 데에 스텝 몰딩 좀 넣어줬으면 더 고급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예. 테일 램프 벤츠랑 좀 비슷하네요.
예, 큼직해요.
예, 큼직해가지고 참 좀 빛납니다. 트렁크도 좋은 냄새가 나네요.
예, 그러니까요. 약간 스킨스로 되는 거고요. 공간 자체가 큼직해요.
넓어요.
예, 이거 그물도 있네.
그물도 있고 이때 당시에는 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이 조금 오래됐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런 부시 자체가 예, 깨끗해요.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요.
해진 부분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관리가 잘 돼 있고 키로수 많지 않고 사고 없고 그리고 검정색이고 옵션도 상당히 좋고요.
네.
전면 부분입니다. 저희가 뭐 닦아놔서도 하지만 상당히 깨끗하고 조용하네요.
되게 조용해요. 엔진 소리가 좀 엄청나게 조용해요.
이게 10년이 넘은 차가 맞나요, 시장님?
그러니까요.
네, 상당히 조용하고 2.3 VQ 엔진이 되어 있고요. 닛산. 실질적으로 엔진은 일본 차죠.
네.
예, 그래서 상당히 고장 없기로 유명하고 오일이나 미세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데요. 저희가 고객님이 의심하시잖아요.
다 떠봐드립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차들은 저희가 AS를 해드려도 고장날 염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내구성은 튼튼해요.
연비 좀 알려주시죠, 실장님.
연비가요 9.8km입니다. 170 마력이고요. 23 토크입니다. 2400cc이고요. 6기통입니다.
2300cc의 자동 5단 미션 장착을 했고요. 9.8km면은 그랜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크기도 그랜저와 유사합니다.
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 일단은 향기가 너무 좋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차를 굉장히 오래 탔습니다. SM5를 오래 탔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한 2005년부터 한 2010년 사이만 해도 삼성차가 그랜저의 아성을 정말 무너뜨렸던 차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론 이제 엔진의 어떤 내구성도 있겠지만 저는 이 핸들, 그때 당시에 이 우드 핸들이 나오면서 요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까졌어요. 근데 이거는 삼성차는 그런 게 없어서 되게 좋아요. 재질의 고급화, 가죽 시트도 해짐이나 이 벗겨짐이 좀 심했어요. 근데 삼성차는 그런 게 좀 없었다는 거. 스마트 키를 그때 당시에 이제 모든 차종에 넣어줬다는 거. SM7 같은 경우에. 예, 스마트 키가 상당히 그때 당시에는 획기적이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디지털로 돼 있다는 거. 요거는 이제 내비를 넣으시면서 옆으로 빼신 건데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돼 있어요. 계기판 보십시오. 환하지 않습니까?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스 오디오. 그 다음에 VDC 장착돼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예, 상당히 조용합니다.
근데 인테리어 자체가요, 되게 중후한 느낌을 줘요.
중후한 느낌이 들어갑니다.
근데 안에 보시면은요, 이런 크롬 자체도 이런 데 마감 처리도요, 되게 고급스럽게 돼놨어요.
이때 당시에 하이 글로시로 다 해놨잖아요. 우드가 하이 글로시.
여기 열선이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그러니까 모르신 분들은 그냥 타면 모를 것 같아. 닫혀놓으면. 선커튼이 뒤에 오르락 내리락 버튼이 있어요.
아, 리어 커튼까지.
송풍구도 각져 있고요. 11V 있고요. 세열의 흔적은 거의 없어요. 코일 매트 자체도 도톰하게 두껍게 깔려 있어요. 이 차는요, 담배도 안 폈어. 그러니까 공간도 크면서 예.
향기도 1등급.
1등입니다. 우선 오염된 것도 전혀 없어요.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개인 오너님께서 타시던 차예요.
지금까지 SM7 2.3 뉴아트 프레스티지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우선 가성비예요. 우선 부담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선 가격대가요.
550만 원.
예. 근데 키로수도요, 적습니다.
87,000km.
컨디션도 최상위 컨디션이에요.
이게 사실 500만 원 선에서 차를 사실 때 많은 걸 생각하세요.
네.
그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고장 없이 탈 수 있는 거.
맞아요.
근데 400이든 300이든 500이든 내가 샀는데 고장이 났어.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값어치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당연하죠.
제가 봤을 때 이거 500 주고 550 주고 사셔서 5년 동안은 고장 없이 타실 것 같아요.
네. 근데요, 미세 누유라든지 누수라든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깨끗한 차입니다.
네, 저희가 한 번 더 떠봐드리고 판매를 합니다.
타이어 4개 다 새 거로 교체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보다 더 저렴한 곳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